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저는 오늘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가 긴 본문의 말씀 먼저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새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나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얌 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수장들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로 보내셨으리라마는 하나님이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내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이제 오라, 나와 네가 언약을 맺고 그것으로 너와 나 사이에 증거를 삼을 것이라. 이에 야곱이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또 그 형제들에게 돌을 모으라 하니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무더기를 이루매 무리가 거기 무더기 곁에서 먹고 라반은 그것을 여갈사하두다라고 불렀고 야곱은 그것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니 라반의 말에 오늘 이 무더기가 너와 나 사이에 증거가 된다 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갈르엣이라 불렀으며 또 미스바라 하였으니 이는 그의 말에 우리가 서로 떠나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와 너 사이를 살피옵소서 함이라. 만일 내가 내 딸을 박대하거나 내 딸들 외에 다른 아내들을 맞이하면 우리와 함께할 사람이 없어도 보라, 하나님이 나와 너 사이에 증인이 되시느니라 함이었더라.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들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야곱이 또 산에서 제사를 드리고 형제들을 불러 떡을 먹이니 그들이 떡을 먹고 산에서 밤을 지내고 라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그들에게 축복하고 떠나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야곱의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만 하더라도 한 번은 야곱을 칭찬했다가 다음번에는 야곱의 잘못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고 이상하게 여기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습이 가장 야곱다운 모습이고 인간적인 모습이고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영적 지도력을 주셔서 가족 모두가 하란을 떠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떠남은 도망이라는 방법, 즉 인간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만약 야곱이 도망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믿음으로 라반에게 당당하게 떠나겠다라고 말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다른 방법으로 라반에게 역사하셔서 그를 보내주었을 것입니다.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렇습니다. 그랬다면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치지 않았을 것이고 라헬이 거짓말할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언제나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할 때에는 그 뒤에 문제가 발생하기 마련입니다. 야곱의 이야기는 이렇듯 우리에게 많은 생각할 거리를 또 교훈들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야곱과 라반의 헤어짐입니다. 사십이 절입니다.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아무 고생이 없이 편안하게 살 것처럼 우리는 여깁니다. 그러나 야곱이 지낸 이십 년의 시간은 고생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 내내 여러 일들과 사건들을 통해서 야곱을 교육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속임수의 죄를 씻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셨습니다. 시련과 고난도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보게 될 요셉의 경우를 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그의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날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입니다.
요셉도 여러 시련과 고난을 통해서 그를 애굽의 총리가 되도록 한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로 삼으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이에요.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했어요. 고생도 나에게 유익한 일, 그것이 당신의 뜻을 알려줍니다. 현대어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주께서 고난을 주셨으나 오히려 이것에게는 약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주님의 명령을 배울 기회가 되었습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결코 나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그것은 우리에게 약이 되는 것이고 우리 하나님의 법을, 명령을 배우게 되는 그러한 기회인 것이죠. 고난의 경험은, 시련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는 그러한 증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교육하고 연단하는 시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고난이 나중에 큰 유익으로 증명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하나님의 섭리와 사랑을 그리고 율례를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고난당하고 있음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는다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야곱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이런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러한 고생을 견디게 하신 것이고 그러한 고생 후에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 시간이 헛되지 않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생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는 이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본문으로 돌아가 보십시다. 라반은 드라빔을 찾기 위해 모든 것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러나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야곱은 라반이 자신의 가족과 자기 일행의 짐을 뒤진 것에 대해 불쾌감을 나타내면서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 밝히라고 말합니다. 야곱은 라반의 이런 행동을 책망합니다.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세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허물이 무엇이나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내 뒤를 급히 추격하셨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집안 물건 중에서 무엇을 찾아내었나이까? 여기 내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둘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라반의 고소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나자 야곱은 매서운 공격을 합니다. 이십 년 동안 마음에 쌓아두었던 모든 것을 쏟아냅니다. 야곱의 이 대화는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계속되는데 창세기에서 한 번의 이야기로 가장 긴 대화입니다. 야곱은 이십 년 동안 라반의 집에서 성실하게 봉사했습니다. 낮에는 더위를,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일했습니다. 물어내야 할 것 이상을 물어내었습니다. 하지만 라반은 야곱을 불성실하게 대하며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았다면 야곱은 빈손으로 쫓겨났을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런 라반을 하나님이 어제 꿈에 책망하셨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라반은 야곱의 불평에 대해 변명이나 비난을 하지 않고 자신은 인정이 많으며 야곱을 해칠 생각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노력합니다. 그러면서 언약을 세우자고 제안합니다. 좋게 헤어지자는 것입니다. 야곱은 증거로 돌기둥을 세웠고 다른 이들에게 돌을 가져와 돌무더기를 쌓으라고 제안했습니다. 돌을 쌓는 일은 땅의 경계를 표시하거나 어떤 사건에 대한 증거로 사용되었습니다. 라반은 이 돌무더기를 아람어로 여갈사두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히브리어로 갈르엣이라고 불렀습니다. 두 이름 모두 이 돌무더기가 증거다라는 의미입니다. 라반은 아람어로 이름을 짓고 야곱은 히브리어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또한 라반은 여기서 미스바라고 하는 이름을 더했는데 이는 망루 혹은 전망대라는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서로 지켜봐 주시기를 바란다는 의미에서 덧붙인 이름입니다. 혹시라도 야곱이 그의 딸 외에 다른 아내를 맞이하거나 딸들을 박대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벌하실 것이라는 취지에서 이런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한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라반에게는 걱정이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야곱이 자신처럼 군대를 이끌고 돌아와 자신에게 보복할 것을 두려워합니다. 라반의 두려움은 사실 자신의 살아온 방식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속이고만 살아왔던 라반은 그 누구도 신뢰하지 못하고 가족끼리라도 서로 해치지 않기를 약조해야만 안심하고 살 수 있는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라반이 여기까지 달려오면서 생각했던 모든 일들을 포기하면서 언약을 맺고자 한 이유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야곱에게 선악간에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말도 하지 말라고 하셨으니 행동으로 야곱에게 해를 가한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한 충분한 깨달음이 있었던 그런 꿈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하시는 그러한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깨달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간섭하시면 현실을 보게 됩니다. 라반이 그의 형제들을 데리고 쫓아올 때에는 자기가 쉽게 다 잡아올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재산도 빼앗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간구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간섭하심이었습니다. 분명 라반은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야곱 때문에 그가 부자 된 것을 이전에 이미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그가 부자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야곱을 빈손으로 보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일하셨는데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야곱과 그의 가족을 미워했던 것입니다. 그때 깨달았던 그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그 깨달음을 잊어버린 것이죠. 야곱이 떠나는 것이 자기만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는 것을 그는 잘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쫓아갔습니다. 다 함께 끌고 집으로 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은 야곱을 고향으로 돌려보내고 그를 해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그리고 현실을 제대로 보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얼마나 야곱이 밉고 야곱을 시기했던지 그의 식구들을 외국인 취급했었습니다. 이주 노동자 취급했단 말입니다. 물론 그렇게 취급할 때에는 야곱에게 부유함이 있었지만 그래도 마음이 많이 상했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자기 딸을 외국인 취급하고 손주들을 사위를 외국인 취급했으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에서 야곱의 편을 들어주시고 야곱이 하는 이야기를 통해서 그는 현실을 제대로 보게 된 것입니다.
그는 약간의 과장과 자기 자랑식으로 말하지만 그것은 현실을 보게 된 사람의 고백이었습니다. 사십삼 절에 라반이 야곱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딸들은 내 딸이요 자식들은 내 자식이요 양떼는 내 양떼요 내가 보는 것은 다 내 것이라. 내가 오늘 내 딸들과 그들이 낳은 자식들에게 무엇을 하겠느냐. 현실을 바로 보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더 부탁해야 하는 입장인 것입니다. 야곱이 내 딸들을 데리고 있으니까, 내 외손주를 데리고 있으니까 야곱이 더 커지고 부자가 되고 강성해질 것이 분명하니까. 그래서 내 딸들을 박대하지 말고 다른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증거인 돌 기둥과 돌 무더기를 넘어서 서로 해하지 말자고 약조하고자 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현실을 깨닫게 하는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라반에게만 그런 현실을 깨닫게 하는 순간을 주실까요? 아닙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현실을 깨닫는 순간을 주십니다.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순간을 두려워하고 피하는 우리의 잘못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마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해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아버리고 마음은 닫아버리는 거예요. 깨닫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많은 문제가 있고 회개하지 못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라반에게 현실을 깨닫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나타나셔서 정말 우리의 현실을 제대로 깨닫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반이 현실을 직시했을 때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외국인처럼 대하던 딸들이 자기 딸들이었음을, 크면 내 노동력이 될 것이라고 여겼던 야곱의 아이들이 자기의 손주들이었음을, 야곱 때문에 자기가 부자가 된 것을, 하나님이 야곱을 보호하시고 그의 편이시다는 것을 라반은 깨달은 것입니다. 그렇게 깨닫게 되니까, 현실을 직시하게 되니까 자기가 위세 부릴 처지가 아니라 낮추고 부탁해야 되는 처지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자고 한 것입니다.
우리는 라반처럼 자기 처지나 자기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건방지게 사람들에게 대하면서 살아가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자기 처지를 제대로 깨닫게 되면 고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교만과 온갖 죄들을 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행하는 온갖 갑질 같은 것, 이런 것들이 심판의 대상이라는 것 깨달으면 우리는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좀 더 너그럽고 잘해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처지를, 우리의 현실을 제대로 보여주신다면 우리는 회개할 것입니다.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을 거예요. 십자가상에 두 강도가 있었습니다. 분명 죽어가는 두 강도에게 성령님께서는 동일하게 깨달음을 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회개하였고 한 강도는 고침받을까봐, 회개할까봐 걱정되었던 사단의 농락에 빠져서 그마저 멸망의 길로 들어선 것입니다. 현실을 직시하는 것은 그래서 회개할 수 있다면 그거는 정말 놀라운 은혜예요. 이러한 은혜를 우리는 꼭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순간이라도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참모습을 보여달라고, 현실을 직시하게 해달라고, 죽을 때라도 내 처지를 깨닫고 회개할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부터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현실을 우리가 직시하게 되면 교만을 버리게 됩니다. 하나님만 바라게 됩니다. 성경에서 자기의 본 모습을 직시하면서 기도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이죠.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 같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본 모습을 제대로 보게 했어요. 그리고 다윗은 온전히 자기의 모습을 봤어요. 회개했어요. 그 회개 기도가 바로 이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도 이런 우리의 현실을 보여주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의 실수가 무엇인지, 우리의 죄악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보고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게 될 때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 될 것입니다. 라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런 현실을 직시해서 좋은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어떻게 그가 그의 인생을 끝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라반에게 그런 깨달음의 기회를 주셨어요. 라반만 깨달은 것이 아닙니다. 야곱도 깨달은 것이 있어 감사의 제사, 희생의 제사, 화해의 제사를 드렸던 겁니다. 깨달음이 있어 화해가 이루어지고 깨달음이 있어 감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깨달음이 있어 제사를 드리게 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깨달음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의 현실을 제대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현실을 제대로 본다면 우리는 다윗처럼 회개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에요. 우리의 현실을 알게 하시고 우리로 회개하시는 분이에요. 이 안식일 그런 하나님 만나시고 또 회개가 이루어지고 그래서 다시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